안녕하십니까. 동성로 상점가 상인회 회장 이준호입니다. 만물이 풍성한 결실의 계절에도 불구하고 코로나19 사태로 힘들고 지친 시민 여러분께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코로나19 위기 상황에서도 대구 동성로 축제는 작년부터 비대면 온라인 축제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금년도에도 동성로 축제는 10월 15일부터 17일까지 3일간 동성로 일대에서 가상세계와 현실세계를 접목한 메타버스 축제를 국내에서 최초로 개최하고 있습니다. 특히 금년도에는 인플루언서와 연계하여 동성로 상가를 중심으로 live commerce를 진행하여 동성로 경제 활성화에 큰 보탬이 될 것입니다. 또한 동성로 가상 무대에서 펼쳐지는 비대면 오디션의 동성로 가요제를 비롯한 다양한 프로그램은 코로나로 지친 시민들에게 볼거리를 제공하여 즐거운 축제의 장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동성로 축제에 물심양면 협조해 주신 대구광역시 중구청 협찬사 관계자 여러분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